감독님, 오늘 한예종 영상원 30살 파티잖아요. 그래도 오늘 여기 오니까 그 시절로 돌아가는 것 같지 않아요?
네, 그 시절로 <laughs> 솔직히 돌아간 것 같진 않다. 그냥 반가울 뿐. 30살이면 뭐 아주 혈기왕성한 나이죠.
맞긴 해요, 감독님. 영화 만들기에 딱 좋은 나이죠.
아니면 누가 어떻게 빨리 해줘. 오빠 연장자잖아요.
너무 감사합니다.
화이팅 하십시오.
아니, 내가 시도해봤는데 별로 좋은 방법 아니야. 아이패드에 받아야 돼. 아이패드 있는 사람?
나 영화 못 봤어. 근데 오셨을 때 아마 영화 느끼고 있었어요. 안녕하세요.
이게 번지는데요? 네.
이대로 붙일게요.
예,
혹시 티셔츠도 가능해요?
아, 이걸로?
잠시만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박정희 밑에 있네. 영상원 30주년 정말 축하드리고요. 다들 파이팅해서 꼭 현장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히 영화 만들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
뭐 지금 기다리고 있었어요.
그 영화가 만약에 어떤 자본이나 혹은 이론이나 합리성으로 모든 게 결정된다면은 산업적으로는 할리우드 영화를 빼고는 모든 영화는 다 없어져야 마땅하고, 혹은 예술 영화가 아닌 장르 영화나 B급 영화는 다 없어져야 마땅할 텐데, 그런 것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살아남는 것은 어떤 인간이라는 존재의 어떤 부분에는 그러한 합리주의나 이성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매혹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그러한 불확실성과 어떤 그 우연, 또 예측할 수 없는 것, 이런 것들을 믿는다면 영화를 계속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안쪽에
오케이. 1049 40. 저요! 자, 현진 씨! 이때요, 이때요! 6 1.
30살이면 뭐 아주 혈기왕성한 나이죠.
30년 후에 나에게?
어.
영화 하고 30년 후에 나 영화 하고 있었으면 좋겠다. 약간 이런.
영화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? 30년 후에.
30년 후에. 그럼 60주년 돼가지고 이제 막, 와, 저때 저랬지. 약간 이렇게 즐겁게 회상할 수 있어.
어, 30년 후에 너.
30년 뒤에?
어.
30년 후에 나? 제가 계속 영화를 하는 거 바라고 항상 행복하고 하고 싶은 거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
음. 바로 하면 돼요?
응.
30년 후에 나야. 사실 19살 때 너는 영화를 할지 말지 고민도 많았고 확신도 없었는데 20살 때 너는 좀 생긴 것 같다. 이 확신 그대로 30년 후에도 언젠가는 부국제 영화제 나도 오를 수 있을 만큼 성장해서 그때는 저 스크린에 나왔으면 좋겠다. 화이팅!
맞긴 해요, 감독님. 영화 만들기에 딱 좋은 나이죠.